안녕하세요 여러분, 톨입니다. MARVEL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꼭 만들면 좋을 만한 각성 캐릭터입니다. 각성캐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가 많죠. 해서 PVE 각성 캐릭터, PVP 각성 캐릭터를 나눠서 만들면 좋을 각성 캐릭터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자, 먼저 피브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문나이트입니다. 비교적 최근에 모비어스와 엘사랑 같이 각성이 나온 캐릭터죠. 유니폼과 함께 나오자마자 컴백 극얼, 월보, PVE 컨텐츠를 모두 잡아먹은 최고의 각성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. 선택권으로 받을 수 있어서 이 tier까지 키우기도 쉬울 뿐더러 태생 캐릭터가 아니라서 칠십까지 올리는데 생대도 태생만큼 엄청나게 들어가지도 않습니다. 문나 키우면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마 다들 무조건 키우라고 하지 않을까 싶은 캐릭터입니다. 두 번째는 문스톤입니다. 다크 어벤져스 패치 때 나온 캐릭터죠. 문스톤은 스쿼드배틀, 거대 보스 레이드, 심지어 널도 잡을 수 있을 만큼 데미지 자체가 정말 아주 좋아서 PVE 컨텐츠 하나는 정말 잘 뛰는 마찬가지 문나이트처럼 최고의 각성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발키리입니다. 자, 이번에 새로 나온 각성 캐릭터죠. 유니폼과 함께 출시된 발키리는 버퍼 캐릭터지만 위의 캐릭터만큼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며 그걸 주자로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각성이 나옴으로써 널에서도 버퍼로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죠. 엄청난 성능 덕분에 딜러로 사용해야 될 때는 딜러로, 버퍼로 사용해야 될 때는 버퍼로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. 자, 다음은 PVP 각성 캐릭터인데요. 사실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 멤버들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피브이피라고는 하지만 사실 각성 캐릭터를 타임라인 배틀에서 사용하는 경우는 버퍼 미스틱 말고는 거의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. 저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거의 점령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정말 워오스 조합은 전반 일 팀으로 와도 그렇고 후반 이 팀으로 와도 그렇고 정말 까다로운 조합입니다. 해서 PVP 각성 캐릭터는 제 생각에는 아마 워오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꼭 만들면 좋을 만한 각성 캐릭터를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. 제 영상이 정답은 아니라는 점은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거보다 좋은 캐릭터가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각성 캐릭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톨이었고요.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